오늘은 가면의 수수께끼를 풀어라 삼 단계 한번 보상 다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사백 별의 모래, 두 번째 알로라 텅구리. 자, 알로라 텅구리가 나왔네요. Great. 하나, 둘, 셋. 자, 맞네요. 한번 개체값. 자, 개체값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별 두 개 지우고. 자, 세 번째 보상은 몬스터볼 사십구 개, 그리고 파인 열매 아홉 개, 그리고 사천 엑스피, 데스마스. 자, 사백일 파인 주고, 하나, 둘, 셋. 자, 개체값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도 데스마스니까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<coughs> 자, 그리고 네 번째 필드 리서치는 스페셜 가면의 수수께끼를 풀어라 사 단계는 그냥 받을 수 있네요. 자, 한번 그냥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십구 엑스피, 사백구십 엑스피, 사천구백 엑스피, 그리고 데스마스의 사탕 네 개, 데스마스의 사탕 아홉 개, 그리고 사천구백 별의 모래를 주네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안녕!